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중부일보는 인천 지역 내 역사 기록 등을 관리할 독립기구인 시사편찬원 설립이 본격화될 전망인데, 시는 의회승인 등을 거쳐 오는 이천이십육 년쯤 시사편찬원을 설립한다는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 명품 가로수길 조성 계획을 위한 가지치기가 오히려 흉물이 됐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일보는 인천신항 일 다시 이 단계 컨테이너 터미널 사업자 공모 등 시급한 현안이 집중된 가운데 인천항만공사 사장단 임기 만료가 맞물리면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인천시가 이천이십육 년 생활폐기물 직매립 금지를 지키기 어려울 것이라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시 명품 가로수길 조성 계획이 일부 지자체와 엇박자를 내고 있으며, 일부 지역에서는 무리하게 가지치기를 하는 통에 가로수가 흉물로 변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는 가로수 가지치기에 대한 제대로 된 규정이 없다 보니 나타난 웃픈 현실이라고 전했습니다. 인천환경운동연합 관계자는 환경부 지침은 원칙 제시 수준에 그쳐 가로수 생태 문제는 민원에 덮여 뒷전이고, 이러다 보니 행정 일선에선 한결같이 가지치기를 하는 실정이라며 지역 특성에 맞는 가로 경관을 선별해 나무 모양을 살리는 세세한 지침을 마련해야 한다고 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시 자원순환센터 확충 계획이 행정체제 개편과 부천시 소각장 광역화 불발 우려 등 각종 변수가 생기면서 이천이십육 년 생활폐기물 직매립 금지 시간표를 지키기 어려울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박수영 한국화학안전협회 교수는 지난 십삼 일 광역자원순환센터 대안 모색을 위한 토론회 주제 발표에서 내일 소각장 입지가 결정된다고 해도 각종 행정 절차에 시공기간을 고려하면 쓰레기 대란은 분명 일어난다고 경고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입지 선정에 필요한 정부의 타당성 조사와 전략 환경 영향평가 절차에만 빨라도 일 년이 걸리고 소각시설 시운전을 포함한 시공기간은 소각 용량 하루 삼백 톤 기준 최소 삼 년이 필요하다는 게 박 교수 설명이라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